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9장 37절로 38절 말씀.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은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어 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아멘. 교회의 목적, 즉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향하신 선하신 목적이 뭔가, 교회의 목적, the church's purpose, 그에 대해서 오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결론은 나와 있어요. 결론은 뭐냐? 오늘 마태복음 9장 37절로 38절에 추수할 일꾼을 보내달라 해서 추수하겠다는 outreach, 결국은 추수하는 거죠. outreach, 나가서 전도하는 거. 이것이 오늘 대단한, 이걸 다른 말로 하면은 전도하다라는 뜻이죠. outreach라는 것은 다시 말해서 전도죠, 결국은. 오늘 하나님 말씀이 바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은 적으니 추수하는, 결국 추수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드디어 오늘 하나님 은혜로 우리 교회가 오늘 대단한 유튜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향하신 이제 목표가 눈앞에 다가왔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공부한 대로 이번 달은 서울시를 중심으로 해서 우리가 500명을 확보하고 다음 달은 전국에 걸쳐서 3월 1일부터 이 outreach, 예, 따라해서 outreach, 예, 바깥으로 돌아다니라는 뜻이에요.
Outreach.
아웃, 바깥으로 reach, 돌아다니라. 뭐 하는데 돌아다니냐? evangelize, 전도하는데 돌아다니라.
그래서 여기 보니까 우리가 February 2월 말까지는 우리가 500명을 서울 시내에서 완성하고, 그 다음에 March 3월은 1일부터 30일까지는 우리가 1000명을 완성해서 4월 1일부터는 이제 전 세계를 향하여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영어로 송출하는 이런 은혜를 우리가 스티그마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는데, 오늘 그 일성이 바로 마태복음 9장 37절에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36절 우리 민목사님 읽어주세요. 36절, 19장 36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마태복음 다시 한번.
마태복음 맞잖아요.
예, 9장 36절.
36절이요?
네.
무리를 보시고 민망히 여기시니 이는 저희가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유리함이라.
예. 자, 무리를 보시고 민망히 여기시니, 35절 한번 읽어보세요. 거꾸로 올라가서.
예수께서 모든 성과 촌에 두루 다니사 저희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그런데도 불구하고 무리를 보시고 민망히 여기시니 이는 저희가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유리함이라. 37절에 이에 이제 예수님께서 결론적으로 말씀하시기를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은 적으니, 38절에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어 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아멘. 그래서 여기에 우리가 목표가 있어요. 우리 지난 며칠간 우리가 약 50명을 우리가 구독자를 올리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스티그마타, 하나님께서 우리의 징표를 보여주셨는데, 이제 우리가 목표를 정해놓고 2월 말까지 한 20일 정도 남았는데, 20일 동안 우리가 마지막 이것을 채우고, 그 다음 3월 1일부터는 전국을 다니면서 우리가 3월 1일부터 3월 31일까지 마지막 1000명을 채워서 4월 1일은 우리 교회의 개교일입니다. 4월 1일은 드디어 하나님께서 제2의 개국, 주보에 나와 있잖아요. 주보에 여기 나와 있어요. 언젠가 하면은 이제 하나님께서 여기 나와 있네요. 여기 4월 1일로 딱 돼 있죠. 개교, 우리 교회가 개교한 날 4월 1일, April the 1st, 4월 1일 우리가 그때에 제2의 개국하는 교회를, 제2의 교회를 세우는 전 세계를 향하여 실시간 중계방송을 여기서 스트리밍으로 쏘면은 유튜브가 받아서 전 세계를 향하여 하나님께서 메시지를 전해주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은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어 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4월 1일 되면 모든 것이 다 완성되는 이 놀라운 일들이 지금 우리 뒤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한번 볼까요? 마태복음 9장 17절. 민 목사님 읽어주세요. 마태복음 9장 17절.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아니하나니 그렇게 하면 부대가 터져 포도주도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됨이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존되느니라.
할렐루야. 내가 아는 사람이 너무너무 많잖아요. 근데 그 사람 어떻게 할까 물어보니까 우리 차 목사님이 새 부대에 채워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할렐루야. 그래서 제가 이제까지 전혀 만나지 못한 분들을 지금 만나고 다니고 있어요. 그래서 그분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제 큰 일을 하시는데 너무나 많이 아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뒤로 제쳐두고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존되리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제까지 그렇게 많이 아는 사람을 다 제쳐두고 네가 전혀 만나지 못했던 사람들을 통해서 내 일을 맡기겠다 하시니 하나님께서 이 엄청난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clears throat> 이제 보니까 마태복음 9장 25절 한번 읽어주세요. 9장 25절,
무리를 내어 보낸 후에 예수께서 들어가사 소녀의 손을 잡으심에 일어나는지라.
26절.
그 소문이 온 땅에 퍼지더라.
예, 이제 이 강남대로교회에서 전하는 이 복음이 전 세계를 향하여 하나님께서 연약한 자를 고치시는 하나님께서 그 모든 복음을 전 세계를 향하여 퍼뜨릴 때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믿음으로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이 미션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여기에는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이 miracle, 이적과 기사가 여기에 미션에 들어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연약한 자들에게, 찰리도 그렇고 우리 미리암도 그렇고 또 많은 사람들이 연약한 자들이 주변에 많다는 거예요. 그런 분들을 전부 다 하나님의 기적으로 함으로써 교회가 결국은 하나의 그리스도를 향한 가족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하나님이 과연 커뮤니티, 공동체를 이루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든 일을 감당하라 하는 뜻으로 오늘 여기 연약한 자들을 고치시고, 그렇게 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라. Witness. 그러니까 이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향한 이 복음은 바로 무엇이냐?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미스테리라는, 미스테리가 뭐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해 주시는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해 준다는 이 미스테리의, 이 신비의 증인이 되는 것이 바로 오늘날 우리 교회의 존재이며 설립 목적이며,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4월 1일부로 April the 1st, 4월 1일부로 다시 교회를 개국해서 전 세계를 향하여 모든 것은 유튜브, 구글이 다 무료로 방송국 송출을 해줄 수 있는 이 위대한 일을 4월 1일을 못 박아놓고 하나님, 여러분 개교 기념일이 얼마나 하나님께서 기다리고 계신지, 그것은 바로 뭐냐? 30절 한번 읽어주세요. 9장 30절
그 눈들이 밝아진지라. 예수께서 엄히 경계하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알게 하지 말라 하셨으나 저희가 나가서 예수의 소문을 그 온 땅에 전파하니라.
하셨으나 31절 할렐루야. 여러분, 아니 온 땅에 전파할 방법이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유튜브라는 거. 우리가 돈이 있어요? 뭐가 있어요?
우리가 힘이 있어서 방송국을 살 수도 없고 주파수를 땡겨올 수도 없고, 그러나 유튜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어린 시절에 가르쳐 놓았던 영어를 통해서 전 세계를 향하여 메시지를 전파할 수 있다는 것은 이것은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보니까 29절에 보니까 저희에게 29절에 이에 예수께서 저희 눈을 만지시며 가라사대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신대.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오늘 강남대로교회가 4월 1일부로 이 방송을 송출할 때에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는 것을 통하여서 수많은 유튜브를 시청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은혜의 기적을 받을 것이며 그 기적을 통하여 전 세계 복음이 확장될 것입니다. 아멘.
아멘.
한번 넘겨보세요. 마태복음 12장 16절 한번 읽어주세요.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 경계하셨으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로 말씀하신 바 보라 나의 택한 종 곧 내 마음에 기뻐하는 바 나의 사랑하는 자로 다 내가 내 성령을 줄 터이니 그가 심판을 이방인에게 하리라.
17절, 19절,
그가 다투지도 아니하며 둘레지도 아니하리니 아무도 길에서 그 소리를 듣지 못하리라.
20절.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꺾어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기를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하리니 또한 이방인들이 그 이름을 바라리라.
할렐루야.
아멘.
전 세계 이방인들이 이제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바라면서 부를 때가 2500년 전에 이사야를 통해서 증거한 말씀이 오늘 강남대로교회를 통하여 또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할 때에 눈먼 자가 눈을 뜨고 전부 다 눈을 떠서 하나님께서 사탄을 전부 다 몰아내는 이 놀라운 기적을 함으로써 이제 28절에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에게 임하였느니라.
이제 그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아니하고야 어떻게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그 세간을 늑탈하겠냐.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늑탈하리라. 다시 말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 강남대로교회를 통하여 이 방송을 통하여 전 세계 구석구석 유튜브를 통하여 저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복음을 전파하여 듣게 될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3, 4절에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선한 사람은 그 선한 것에서 선한 것을 내고 그 악한 사람은 35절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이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내 말로 의롭다 함을 받고 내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할렐루야. 그래서 이제 어떤 사람도 핑계치 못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은 구원의 일을 펼쳐나가는 것입니다.
아멘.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향하여 계획하신 이 미션이 얼마나 한 장로님이나 배 목사님을 통해서 모든 것이 시간표를 4월 1일로 다 맞춰놨다. 그래서 우리는 열심히 뭘 해야 되느냐? 2월 말일까지 우리가 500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고 3월 1일부터 말까지 1000을 허락하셔서 이것을 통하여서 우리가 얼마나 열심히 서두르냐에 따라서 이제 세 번째로 4월 1일 우리 한 장로님하고 배 목사님 오셔서 이 모든 일을 마무리를 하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네. 이제 우리는 아무 능력도 없는 자들이지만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향하신 이 엄청난 선한 사업을, 여러분, 내가 어릴 때 고등학교 1학년 때 그 아무것도 모를 때 영어를 배우고 미국 유학 가서 영어를 밤낮으로 공부해서 그 당시에 밤새도록 내가 미국 텔레비를 보면서 나도 어떻게 저렇게 기독교 방송국을 하나 만들 수 있는가 생각하고 있는데 그 일이 3, 40년이 지난 오늘 우리 눈앞에 이루어지는 것이다. 할렐루야.
아멘.
자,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영어가 필수예요. 근데 영어는 오늘 배운다고 해서 되는 일이 아니에요.
그리고 영어를 안다고 해서 설교가 되는 게 아니에요. 온갖 종류의 전공 과목을 다 영어로 배우고 함으로써 영어로 설교가 되는 거잖아요. 이것을 오늘 준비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걸 준비하는데 하나님께서는 50년을 준비했어요. 1973년부터 준비했어요. 이때가 고1이잖아요. 1970년 중학교 1학년이잖아요. 중학교 1학년 때부터 하나님께서 영어를 가르쳐놔서 오늘 이 50년이 지난 이때까지 온갖 종류 응용화학을 영어로 배우고 한의학을 영어로 배우고 작곡을 영어로 배우고 신학을 영어로 배우고 정치학을 영어로 배우고 법학을 영어로 배우고 경영학을 영어로 배우고 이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언어를 네가 가진 것으로 내 양들을 먹이라. 할렐루야. 밤낮으로 공부를 가르쳐놔서 이제 내가 너에게 5달란트를 맡겼는데 내가 너에게 2달란트를 맡겼는데 이것을 가지고 남겨라. 돈을 주신 것도 아니고 아무 것도 주시지 않고 오직 네 가진 것으로 내 영혼을 먹여라. 할렐루야. 1970년도 3월 1일 아무것도 모르는 중학교 1학년 아이가 영어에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도 아직 예수를 영접하지도 않았을 때에 영어가 자기 일생에 누가 시키지도 않아요. 중학교 1학년들이 뭐 영어를 그렇게 좋아하겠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영어를 통해서 그 훗날 50년이 지난 후에 50년이 지난 후에 하나님께서 당신이 원하는 작품을 만들기 위하여 50년을 하나님께서 끌고 다니면서 모세처럼 여기 갔다 놓으면 여기서 배우고 저기 갔다 놓으면 저기서 배우고 미국 갔다 놓으면 미국에서 배우고 서울대학 갔다 놓으면 서울대학 가서 온갖 걸 다 배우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채우셔서 모세처럼 바울처럼 요셉처럼 감옥에 가면은 하나님께서 요셉이 얼마나 많은 것을 기도하고 그가 차후에 재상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모든 것을 이루시기 위하여 50년 동안 키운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할 때 갑자기도 네 선자리가 거룩하니 신발을 벗어라. 지팡이를 던져라. 지팡이를 잡아라.
이방인들이, 따라합시다. 이방들이 그 이름을 바라리라.
이방들이
할렐루야.
아멘.
어마어마한 일들이 하나님께서 50년 전에 그 어린 아이에게 아무런 significance, 의미가 없는데 아무 의미도 없는 아이에게 영어를 통해서 유의미하게 하나님께서 당신의 이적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아멘.
41절에 마태복음 12장 41절에 심판 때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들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예수 그리스도가 여기에 있다는 것을 저들에게 신덕식을 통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사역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네.
아멘.
자, 여러분 이쯤 되면 하나님 앞에 고개를 숙여야 돼요. 그 다음에 영어만 한다고 해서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구글이라는 유튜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하기 위해서 구독자 1000명을 네가 먼저 만들어라. 즉 다시 말해, 자 보세요. 내가 전도를 하루 다니려 해도, 자 들어보세요. 내가 전도를 1000명을 하려면요 굉장히 어렵다니까요. 그러니까 만나는 사람마다 그저 손을 붙잡고 감사합니다. 낮은 자세에서 한 사람 한 사람 붙들고 구독 하나 구걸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몰라요. 그러나 그들에게 구걸하듯이 낮은 자세에서 한 사람 한 사람 붙들고 구독자를 1000명을 만드는 것은 훈련이며 또한 사명인 것입니다. 여러분 1000명한테 이야기하면 1000명이 구독해 주는 게 아니에요. 10,000명한테 하더라도 1000명이 구독이 되지 않아요. 10만 명에게 이야기해야 1000명이 될까 말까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낮은 자세에서 한 사람한테 이야기하고 그 사람이 10명이에요. 또 한 사람한테 이야기하고 그 사람이 100명을 이렇게 함으로써 한 사람 한 사람을 해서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원하는, 이 구글이 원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원하는 방법이에요.
하나님이 신적식을 향하여 네가 10드라크마를 찾아내듯이 99의 어린 양을 두고 그 하나의 길 잃은 어린 양을 찾으러 다니면서 1000명을 찾아서 구걸하듯이 낮은 자세에서 연약한 자를 찾아내어 내 집을 채워라. 할렐루야.
아멘.
그렇게 하면 내가 너에게 더 많은 것으로 채워주리라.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마태복음 13장, 마태복음 13장 40절 말씀 읽어주세요.
그런즉 가라지를 거두어 불에 사르는 것 같이 세상 끝에도 그러하리라.
41절,
인자가 그 천사들을 보내리니 저희가 그 나라에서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과 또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거두어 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미 되리라.
42절, 43절을 보니까 그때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44절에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여 돌아가서 자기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할렐루야. 우리가 전심을 다하여 지금 이 구독자를 우리가 모든 걸 다 팔아서 그게 투자해서 구독자들을 확보하여 하나님께서 당신이 원하는 일을 감당해야 될 것입니다. 아멘. 자, 이제 준비하신 예물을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